아쉽게도 해가 안 보이는데 여기 이만큼 떴어요. 2021년에 고기 좀 많이 잡게 해주세요. <laughs> 큰 것 좀 잡게 해주세요, 용왕님.
용사님, 아직도 속이 안 좋으세요? 힘이 없어요? 나 예쁜 것 같아요?
안녕하세요, 풍산개입니다. 풍아, 오랜만에 하니까 어색하네. 오늘이 2021년에 첫 번째 출조를 하는 날입니다. 긴장되는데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네, 그래서 오늘이 2021년의 첫 번째 출조이기 때문에 속초를 가려고 했는데요. 아무래도 새로운 곳에서 2021년을 맞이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출조지를 삼척으로 정했습니다. 삼척까지는 340km. 바로 출발할게요. 삼척에 도착을 했습니다. 어둡죠? 오늘은 한번 일출을 담을 수 있으면 담아보려고 지금이 새벽 6시 반인데 일단 지금부터 낚싯대를 피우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제가 이 시간에 낚시를 하는 거는 아마 처음이에요. 그래서 여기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바로 준비할게요. 삼척에서 낚시를 시작합니다. 이날이 2021년의 첫 번째 출조여서 구독자님들한테 일출 영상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 딴에는 6시 반쯤부터 낚시를 시작했는데 아쉽게도 구름이 많이 껴서 완벽하게 해가 떠오르는 모습은 찍지를 못했습니다. 그래도 다행스럽게도 첫 출조에 꽝을 안 치고 몇 마리 고기가 나와서 이렇게 영상으로 작업을 할 수 있었네요. 네, 세팅이 끝났습니다. 오늘 로드 같은 경우에는 헌터 이소 8호대를 쌍포로 사용을 하고, 릴 같은 경우에는 짜잔 <laughs> 이게 펜 어피니티랑 다이와 토너 이소 이렇게 두 개를 사용을 할게요. 제가 요즘에 케이스핀 2만 사용하다 보니까 저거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. 팔지 않고 사용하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사용을 하고, 우선은 줄보기 케미만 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. 해가 곧 뜰 것 같아서 1시간 정도는 그냥 케미 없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시작할게요.
과연 새해의 첫 어복이 있을 것인가? 2021년의 첫 수는 굉장히 빨리 나왔습니다. 제가 로드 하나를 캐스팅을 해놓고 두 번째를 세팅을 하고 있는데 로드의 초리대가 약간씩 꾸벅꾸벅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게 아, 파도를 좀 타는구나. 제가 여기 앞에 바다 상황을 어두워서 잘 못 봤기 때문에 파도가 좀 있는가 보다 생각하고 로드를 세워놨습니다. 그런데 다시 보니까 이게 입질이더라고요. 그래서 한 번만 더 입질이 오면은 챔질을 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기다렸다가 챔질을 했고 이날의 첫 수가 나왔습니다. 제가 로드 쌍포 세팅을 다 하기 전에 고기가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은데 2021년 좀 괜찮은 것 같은데요. 와, 대박. 오자마자 첫 수했습니다. 볼락. 아, 볼락이 아니구나. 우럭이구나. 뭐야, 뭐야, 너 뭐야 오늘 왜 그래? 오늘 왠지 느낌이 좋은데 일단은 킵을 해볼까요? 일단은 킵을 해볼게요. 가자마자 한 마리를 잡고 낚시를 이어갔습니다. 제가 이렇게 빨리 잡은 거 처음이죠. 어쨌든 또 입질이 들어왔는데요. 약간 에베베베 떠는 입질이 들어와서 가까이 가면서 한 번만 더 입질하면은 챔질해야지 생각하고 기다렸는데 입질이 영 없어서 그냥 기다렸다가 바로 챔질을 했고 이날의 두 번째 고기가 여기서 나왔습니다. 아, 오늘 빨라 빨라. 이수는 놀래미, 노래미죠. 일반 노래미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얘도 일단은 킵을 할게요. 아, 2021년 좋은데. <laughs> 아, 그리고 해가 떴습니다. 아, 신난다. 아쉽게도 해가 안 보이는데 여기 이만큼 떴어요. 2021년에 고기 좀 많이 잡게 해주세요. <laughs> 큰 것 좀 잡게 해주세요, 용왕님. 어쨌든 스타트로 두 마리를 끊어서 마음 편하게 낚시를 진행을 할 수가 있겠어요. 큰 거 한 마리만 나오면 딱인데. <laughs> 열심히 해볼게요. 2021년에도 열심히 하는 풍산개가 되겠습니다. 캐스팅도 항상 엣지 있게 하고요. <laughs> 어쨌든 최근에 날씨가 굉장히 춥고 수온도 많이 낮아져 있어서 고기가 잘 안 나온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저는 운이 좋게도 세 번째 고기가 입질도 없이 나왔습니다. 2021년이 진짜 뭔가 될 건가 봐요. 삼수도 일반 노래미가 나왔어요. 일단은 다 킵할게요. 나중에 방생하더라도 이 안에도 있죠. <laughs> 일단은 킵을 하겠습니다. 아, 좋아. 오늘 스타트가 매우 좋네요. 첫 끝발이 개끝발인가요?
세 마리 이후로 또 뜸하고 있어요. 그래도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뭐 하는데 불편함이 없네요. 어쨌든 열심히 또 해보겠습니다. 저의 구독자님들이 뭐 저한테 큰 고기를 기대하시지는 않으니까 <laughs> 그래도 잡고 싶다. 2021년에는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. 열심히 해볼게요. 초반 한두 시간 만에 세 마리를 잡고 또 한두 시간 동안에 입질도 못 보고 있었는데 드디어 입질이 들어왔습니다. 아주 미세하게 떠는 입질이 들어왔는데 그거를 발견을 하고 두 번째 입질이 들어오면은 채려고 했는데 아직 아니어서 <laughs> 약간 릴렉스를 하다가 또 작은 입질이 들어왔을 때 챔질을 했고 이날의 네 번째 고기가 여기서 나왔습니다. 이 정도 입질은 아마 집중을 안 했으면은 못 잡았을 것 같아요. 어쨌든 새해 첫 낚시였는데 작은 고기였지만 고기가 조금 나와줘서 <laughs> 상당히 기분이 좋게 낚시를 진행할 수가 있었습니다. 4수째 놀래미. 아, 그래. 뭐라도 나오니까 좋죠. 일단은 킵을 해놓을게요. 알았어, 알았어. 기다려. 4수까지 하고 한두 시간 지났나? 근데 이번에는 <laughs> 바람이 또 터졌습니다. 보시면은 머리 날리는 거 보이시죠? 바람이 진짜 좀 심하게 터졌어요. 카메라도 계속 퇴근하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낚시 정리에 들어갔습니다. 지금 바람이 너무 심하게 터져가지고 정리에 들어갔습니다. 일단은 오늘 잡았던 거 방생을 할게요. 아이고, 갑자기 이렇게 바람이 터지냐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우선은 다 살아있겠지? 다 살아있나 봅니다. 일단은 물을 버려줘야겠죠? 여기에는 와, 대박이다. 미쳤다, 미쳤다. 여기 밑에 배수구가 있기 때문에 맞네. 물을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래서 버려야지. 생각보다 사이즈가 괜찮죠? 아니에요? <laughs> 어쨌든 방생할게요. 얘네 나와봐라. 노래미 3개랑 우럭, 돌우럭, 개우럭 어떻게 하나. 일단 노래미 먼저. 노래미 방생 하나, 노래미 두 번째 방생 둘, 세 번째 노래미 방생. 야, 우럭 방생할게요. 방생. 아, 끝. 방생 끝. 방생 끝. 정리해야겠어. 오, 힘들어.
낚시가 끝났습니다. 2021년 첫 낚시. 좀 걱정이 있었어요. 처음부터 꽝을 치면 어떻게 하지? 그랬었는데 다행스럽게도 노래미랑 작은 우럭이지만 4마리가 나와줘서 즐겁게 낚시를 하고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바람만 안 불었으면 오후까지 진행을 할 텐데 바람을 피할 때를 좀 찾아보던지 해야겠습니다. 어쨌든 여기서 끝낼게요. 사람이 안 왔던 것처럼 해주시는 게 낚시인의 매너인 거 아시죠? 2021년도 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끝.